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도가, 나한테, 대구고, 세플로, 원어, 마, 이 기니로 가남라마리티쿠 세비오 지자메고노, 이 안에 차쿠미오디네 라마리고노 프라마리가로 구말다. 이마 구다가로 다른 신마, 이구구피야메수에비아레구에스기나우 법비아레카마도는 구말다, 구말다, 구말다 두구 반해동네로 어 동사 안에 동네 가다 가고 말다 먹다 먹고 말다. 여기는 그래서 여러분은 지금 이 말씀 어떤 일을 반드시 이룩겠다는 어떤 일을 깨자르고 반드시 데 잡아 이룩겠다는 필레메로. 바라자의 바라자스라가리 별의 두외번스피가에 번은 바라자의 강한 위지를 심별해색색하고 나타낸다. 법야에 이때 리로제마 주원은 셔제가 주어서 셔제가 나저 우리 가 아무 있츠너 우리상 아로이면 피야만 비벼 고 말겠다 고말 고마일 것이다의 형태로도 쓴다. 고말고 고마일, 말겠다 고말 고마일 것이다를 외봉산일에 떠오네 자, ó là đúng, phải điểm mà tham mê. Thao d 이 ý đ 네마 ra, 이무 à s 대자 t r ọ 고하 lý đi, 다 sẽ biểu trợ chim hay suối. Ngà ga rô, đi niêm ma, ê 하 i sa m 말 bê c 말 합격하고 말겠어요. 합격하다가 들어가, 그거 아우미 나와나. 그래요. 이사에은그뛰자아 아우야리면. 남 나는 올해는 그학 학교라는 그 시험에 꼭 합격하고 말겠어요. 나는 올해는 그 시험에 꼭 합격하고 말겠어요. 뜨면 여러분, 아나 디드카 올림픽 병왜 마? 슈웨즈의 수고, 야구야매, 수가 살인해서 와, 너여러고, 뭐 타이핑 에러가 피도 아예 있네. 리드카 올림픽 뭐에마, 슈웨즈의 수고, 야구야야매. 이번 올림픽 경기에서 금메달을 따고 따고 말겠어요. 또 이번 소리 리드카 올림픽 올림픽가로 올림픽 고별아 경기에서서 경기야 뭐야? 경기에서 뭐에마 금메달을 금메달을 사 출세수고 따다서 야시야 금메달을 따고 말겠어요 수로 출세수야고 야야매 나를 오마사장님오지면서인 라멘위하디만 떼자아 외차 비로 원피스고이 고이야매 딜라 원피스일리 원피스리 떼싸텔리료맹리 고대 원피스로디메오 요로고 올여름에는 라멘 띠인위하디자인 꼭 수아디자버 살을 빼서 뺏어, 살을 빼서서 웨차비로 그 원피스를 해리 원피스 꼬 번어. 입고 말겠어요 웨코우야매 입고 말겠어요 웨코우야매올 여름에는 꼭 살을 빼서 그 원피스를 입고 말겠어요 나가로 씨아원 피야메술에 나 임마고 떼자바로 놀고 하면 어나? 고면 대자바 이르다리마 피고 피아메소르 이 피고 피면소 나는 나가로사가 되겠다는 시야오 피아메소레 내금을 이 반드시 대자바 이루기 이루고 말 거예요, 이루고 말 거예요. 대자바 놀고 하면 대자바 피고 피아래면, 나를 구하자고마다 앞에 고마다의 시말 반드시로 되잡아도 꼭도. 넌? 잠시만. 아 네네네. 고마이다의 지하고 시야. 봐라. 그 고마다 앞에 반드시 되잡아 꼭 소라 되잡아. 봐라. 기필코서 바베피니바디 띠잡아 소리 르베드루리 띠잡아 르베드루리 등이 자주 온다 알 메자카나 라리시에 혀비는 비우마 사장은 집에서 디드카우 션게비메 널드카우 마로 대잡아나인오 나야메 이번에는 졌지만 이번에는 디드카우 마로 졌지만 쇼노 션게비메 션게비메 다음에는 널드카우도 반드시 대잡아 이기고 말겠다 대잡아나인 나야메 나사장 르고가 나가로 라베 비비 떼잡아 리드카우 사적 고 아우미사 척우 조야매 나는 기필코 이번 계약을 선사시키고 말겠다 나가 리드카우 사모베고 떼잡아 척우 조야 나는 나가로 기필코 떼자바 이번 사 리드카우 계약을 사 계약을 사적 손사시키다 소 아우미사 척수라 손사시키고 말겠다 소 아우미사 척수 나요 나야매 담요 별아 나는 기필코 이번 계약을 성사시키고 말겠다. 나 바로 올해는 어이 말로 대자바 살리고 피하고 피함에 올해는 자리로 뒤늦도꼭 수와 대자바 담배를 살리고 끊고 말 것이다. 피하고 피함에 니늦도 살리고 대자바 피하고 피함에. 나비필요 간조 표현으로서 리비의 표현 표현 어통동이네 고야 말다 데시시다서 고야 말다네네 동네로 부여. 고말다 뭐고 고야 말다 야리 털비어 보노. 아무 문제 없이 동장 뭐보 나서 지해서인 나가 애리 일록고 대자바아우미마고 야메. 나는 자아가로그 일을 애리 일록고 반드시 대잡아 해내고야 말겠어. 아옴이마고 야매테 잡아 아옴이마고 야매소리 <목소리도> 나는 그 일을 반드시 해내고야 말겠어. 나 디니도 테이자야고야레야고 야야레메. 에는 진이도 꼭 취직을 취직스 알려고나. 야 취직을 하고야 말겠어요. 야고 야야레나가디고 에리 일고테이자 아오고 아옴야 나는 나가로 그 일을 아리 이르고 반드시 되잡어 해내고 말겠어 되잡어 놓고 러나야매 나는 그 일을 반드시 해내고 말겠어 아가디르고되잡어안고안이야매그 앞이나 다소 여러분 띠매은 다소는 러시아로 이고말다소에 그런 말이 가라리라고 말했고 고 피고 피야매소에 고에 빙별할 수 있어 나하고 법이 아래 ထဒန်းစစ်ပုံစံတရာလေးပေါ့เนาะโอเคရော့ပေါ့ဒါဆိုလို့ရှိရင်နောက်ဗီဒီယိုသင်ခန်းစာມາတွေ့ပါမယ်တက်တာပါပေါ့เนาะ grammar သင်ခန်းစာကိုမြို့မနှုတ်ဆက်ခင်အရင်တို့ပြော Grammar သင်ခန်းစာတွေကိုဆရာကထဒန်းစင်းဒီ playlist ရှိရေပေါ့เนาะဆရာ channel ဝင် playlist ထဲမှာဝင်ရှင်ဒီပြည့်ပြည့်နေဆရာစက်တော်တင်ပြနေစုစုပေါင်းဗီဒီယိုအခု60လောက်ထိတင်ပြီမှာစုစုပေါင်းပေါ့เนาะဒီထဒန်းစင်းနေကိုအများကြီးကြွန့်ချင်ပါတယ်ရှင်ပေါ့เนาะ ဆရာ list လုပ်ထားတာကတော့ဒီစျေးရင်းအရာတော့စုစုပေါင်း100ကျော်ရှိတယ်။ဒါပေမဲ့ YouTube မှာတော့ free 90ကျော်ဆရာတင်ပေးထားမြဲ။အဲ့ဒါကိုဟို channel 90ကျော်ပါတဲ့အတန်းကိုဆက်ပြော့အတန်းအပြည့်ဆုံးဆက်ပြော့တက်ရှင်တယ်ဆိုရင်တော့ပေါ့နော်။ဆရာရဲ့ဒီ description မှာပြထားတဲ့ Viber number 0999992257 Viber number ကိုဆက်သွယ်ပြေးပေါ့နော်။ဒါဆိုလို့ရှိရင်ဆရာ channel YouTube link ကိုဆက်ပြီးတော့ ฉาบไปมั้ยปะเนาะ Facebook group ก็นี่ไปแล้วเสียลิงก์ฉาบไปပြီးတော့อเดทကိုตั้งตะโลยําไปเนาะโอเคတော့ปุแล้วဆိုยตักตาบ้าน็อตวิดีโอเดินงานสาม2ไปมามั้ย